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최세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효과와 함께하는 쇼호스트 최보라입니다.
<laughs> 와! 제가 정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가장 좋아하는 쇼호스트예요.
네. 와!
아, 신보라 쇼호스트!
너무 좋다.
<laughs> 그래서 저 머리 색깔도 따라했잖아요.
아, 진짜.
네. <laughs> 너무 예쁘죠?
아이고.
너무 발랄하고 너무 유쾌해서 제가 너무 좋아요.
네. 아우, 그래요.
그리고 말을 어쩜 그렇게 예쁘게 하는지 우리 보라 쇼호스트는 항상 생각하는 게 어쩜 저 사람한테 말을 하면 예쁘게 말할까?
아, 음.
그죠?
어, 제가요?
그 맞죠? 나 항상 그러잖아. 언니한테 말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하면 예쁘게 말하지? 이러잖아요.
제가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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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날 그렇게 좋아하더니 나랑 얘기한 건 아니고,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구야? 누구야?
그 동생 누구야.
보라 쇼호스트 아니었나? 누구야? 누구야?
어떤 쇼호스트였어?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막 집착하고 있어. 아니, 내가 그렇게 좋다면서?
<laughs> 네.
아니, 누구랑 얘기하고 온 거죠?
아, 맞아, 맞아. <laughs> 아무튼, 저희가 넘어갈게요.
네.
오늘 아이엔지 스포츠브라 제가 세 번째 방송인데요.
어머, 와우.
어머, 와.
음. 아니, 근데 저는 이 상품을 보자마자 반했어요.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보자마자 반했고, 착용해보고 써보고 더 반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 와, 아니, 그러면서 뭐라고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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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네. 방송 37분이 남으셨다고 우리 코코님께서, 방송은 정시간에 끝냅시다!
아,
새해효과! <laughs> 네.
벌써 아니, 시작과 동시에 끝나는 시간을.
끝내달라고 빨리, 빨리. 새해 효과고 나발이고 끝내주세요.
음.
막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네.
와, 그래서, 근데 많이 만나보신 만큼 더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가슴이 커지고 업이 돼요.
네. 아, 여자들의 솔깃할 만한 그런 말.
그러니까, <laughs> 네. 정말로. 아니, 이게 저도 운동을 하잖아요.
네.
근데 항상 운동하기 전에 거울을 보면요.
음.
자신이 없어요.
음.
윗가슴, 아랫가슴 다 자신이 없어요. 정말로.
아, 맞아.
근데 아이엔지 브라를 딱 차주면요.
어, 네.
거울 앞에서 내가 어깨 필 정도는 된다는 거죠.
아,
왜 여자분들이 헬스장 가면 어깨를 못 펴요. 아시죠?
이러고 다녀요?
<laughs> 이러고 다녀. 왜냐면 없으니까.
어,
빈약하니까 이러고 펴도 아무도 안 봐요, 사실.
음.
근데 우리 아이엔지 브라 딱 차잖아요.
네.
이렇게 정도는 필 수 있어요. 진짜.
어머, 오늘 여자의 자신감을 상승시켜주는 아이엔지 뷰티의 이 스포츠 브라와 함께 하시는데요.
네. 네. 네.
코코님, 죄송합니다. <laughs> 해주셨어요.
<laughs> 제가 있으면, 아니, 아니요.
네.
뭐지? 여자친구 사주시거나요. 어머님 사주시거나 누님. 그다음에 아니면 여동생 사줘도 너무 좋을 물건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서 사실 이 스포츠 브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왜 우리 등산 가실 때 등산복 입죠?
그럼요.
수영하러 가실 때는 수영복 입잖아요.
네.
그것처럼 똑같아요.
맞아요.
운동하실 때는 필수품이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스포츠 브라.
스포츠 브라죠.
저는 사실 스포츠 브라를 굳이 해야 돼?
네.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네.
근데 그냥 이제 일반적인 속옷을 착용하고 운동을 하니까 불편하고 갑갑하고 맞아요.
말리죠. 이렇게 브라가 이렇게 말리잖아요. 운동하다가.
그러면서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요, 통풍성이 잘 안 돼서 땀이 차 있고, 그리고 우리 운동을 하게 되면 그 땀들이 다 녹아들어서 더 잘 빨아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 아무리 고급스러운 상품, 아무리 비싼 상품을 내가 착용해도 뭔가 뒤틀리고 안 이뻐지고 변형이 되더라고요.
네. 빙고예요. 맞아요. 진짜 제가 이래서 그냥 일반 브라를 차보고 운동했을 때랑 스포츠 브라를 차보고 운동했을 때가 정말 달라요.
네.
맨날 말리고 뒷끈 풀리고 아시죠?
네. 네.
끈 내려가고.
너무 싫어.
운동하고 저 어제도 그냥 일반 브라를 착용하고 바벨로, 이제 바벨로가 아니라 이거 당기는 걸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하다가 끈이 쭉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운동 접었어요.
맞아요. 진행이 안 돼요.
근데 그러니까 운동할 때는 흐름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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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끈 내려간 것 때문에 끈 올리고 다시 조이고 하다 보니까 신경이 예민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운동 접었어요.
맞아요.
근데 우리 스포츠 브라를 입고 있으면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끈이 우선 지금 이 마네킹에도 마찬가지지만 어깨가 있죠, 이 선이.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안 내려가요.
정말?
안 내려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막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을 안 해도 좋은 거죠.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이 지금 오늘 보시는 아이엔지 뷰티의 이 하이서포트 스포츠 브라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그 기존에서 만나보는 끈보다는 살짝 더 도톰한 감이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넓이가
넓.